여러분, 안녕하세요. 다현인데요. 모든 것이 다 멋있는 것 같아요. 그쵸? <laughs> 추억으로 가는 당신. 불러볼게요. 나는 알아요. 당신이 나를 얼마나 사랑하는지. 내가 없으면. 외로움 속에 조용히 흐느낄 그 사람 떠나야 할 까닭이라 묻지 말아요 내가 너무 바보였어요 모든 것이 세월 속에 지워질 때면 그땐 내맘 알게 될 거야. 너도 사랑한 당신. 영원히 못 잊을 당신. 추억으로 가는 당신. 나는 알아요. 당신을 떠날 그날이 내게 온 것을. 내가 없으면 외로움 속에 조용히 흐느낄 그 사람. 진정 그대 사랑이 필요한 것은 내가 아닌 또 다른 사람. 모든 것이 눈물 속에 지워질 때면 그때 내 마음 알게 될 거야 너무도 사랑한 당신 영원히 못 잊을 당신 추억으로 가는 당신 오 힘든 것 같은데 <laughs> 여러분 고맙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엉망 진짜.